입니다. 목이 쉬니까 이거 잘 안 된다, 야. 근데 아까 방금 누가 뭐라고 제리라고 그런 것 같은데? 어? 젤리? 아, 대리를 부른다고?
노래방에 나왔어요.
됐다 그래라, 씨. 가뜩이나 아까 경찰 온 것도 못 봤냐? 거기다 노래까지 시켜봐라. 그러면 이제 신고정신 뚝철한 사람 이 새끼들 봐라. 그러고 일일이 전화 불나게 한다. 나도 목 아파 죽겠는데 그냥 돈 10,000원 받고 노래 시키는 게 얼마나 편하겠어. 씨. 그래도 위원회에서는 11시까지 하라고 그러니까 이 장사하는 사람들이 뭔지예요. 우리 음악가 봐. 여기 있던 사람들도 다 집구석 간다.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이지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엿장수. 그러니까 가자. 만약에 내가 그래도 안 나고 이 사람들이 집구석하고 미친 짓을 하잖아. 그럼 할 수 없다. 야, 오리라든가 저 소리라든가 걔네들 시켜먹자 내가. <clears throat> 아니 아까 저기 양푼이랑 고화자 그 양반들이 나 올라오는 거 봤잖아. 그럼 이제 나 수당 받는 거야. 일단 올라왔으니까. 자, <clears throat> 차렷 경례. 좋다. 그렇지. 너무 올리지 말고. 사랑하고도 안 이렇게 모른 채 안다는 걸 너무나 가슴이 아픈 안타까운 일이에요. 사랑한다고만 하세요. 의리 있는 건 의미 말아요. 방금에게 이에게 자신 없는 마음에 말하기 싶을 때에도 사는 게 없는 것이라고 기회라고 말하지 말아요. 그렇지 빨리 가. 아니 기회는 오지 않아. 기대 내 눈을 피하지 말아요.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람들 기다리면은 사랑할 것 같아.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얼쑤 하나 울려주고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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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당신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기다리면 기대를 오지 않아. 기대는 기다리지 말고 한순간은 우리의 내일 서로를 만나고 느끼는 사랑 기다리면 사랑을 걷다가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얼쑤 사랑 사랑 하나 둘 셋 넷.